자, 우리 미래에서 온 슈퍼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자, 일단 최근에 증시가 급락을 겪으면서 현재 정치 테마주들이 어마무시한 급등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준비한 종목은 이 정치 테마주 베스트 3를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초집중해 주셔야지만은 우리가 반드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어쨌든 간에 윤석열 대통령 파면 이후에 갑작스럽게 이제 떠오른 종목들이 이제 정치 테마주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지수가 급락함에도 불구하고 정치 테마주도 보시면은 강력한 상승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저 세력사냥꾼 제이스가 바라보고 있는 이 베스트 3 종목은 어떤 건가 제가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정책 관련주들이 아니라 각자의 인물들, 자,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이제 후보 이제 등록을 좀 있으면 하는데, 대선에 이제 거론된 인물들의 관련주 중에서 베스트 3를 저희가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많은 분들이 다들 아실 겁니다. 보시면 어쨌든 간에 홍준표 관련주 중에 대표적인 종목으로는요, 경남스틸과 휴맥스홀딩스가 있고요. 한동훈은 태양금속과 대상홀딩스, 그 다음에 김문수는 평화홀딩스, 안철수는 안랩과 써니전자, 그 다음에 이준석 보시면 이렇게 윌비스가 있고요. 이재명 같은 경우에 현재 보시면은 상지건설과 코나아이, 그 다음에 동신건설까지, 그다음에 오리엔트정공, 이재명 관련주들은 진짜 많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현재 바라보고 있는 베스트 3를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첫 번째 종목이 어떤 거겠습니까? 저는 현재 경남스틸이라는 종목을 눌렸을 때 다시 한번 더 잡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현재 보시면 여러분들 현재 이렇게 신고점을 다시 한번 더 갱신을 하면서 날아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이현상입니다. 지수가 이틀 동안 보시면 여러분들 8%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연상을 달려주면서 신고가 갱신에 성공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경남스틸 같은 경우 이번에 어쨌든 간에 이제 60일이라는 시간 있죠, 여러분들. 6월 3일 날에 이제 대선이 열리기 때문에 이 전까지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는 힘차게 달리는 그림이 나와줄 겁니다. 그와 동시에 이거에 대한 신고가를 다시 한번 더 갱신을 해줄 거라고 저는 살펴보고 있고요. 현재 위치에서 경남스틸 같은 경우 여러분들 어쨌든 홍준표 관련주기 때문에 굉장히 현재 보시면 매수세가 강력합니다. 보시면 이제 이렇게 분봉자리 우리 한번 들어보시면요. 어때요? 순식간에 시초가 자리에서 잡아먹는 거래량들이 있죠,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현재 세력의 물량이 털고 나가는 장면이 아니라 한 번 더 물량을 담고 있는 자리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있을까요, 여러분들? 저는 추가적으로 또 보는 게 뭐냐면요. 탑2로는 현재 오리엔트 바이오라는 종목을 보고 있어요. 자, 이제 이 종목 다들 아시겠지만 이재명 관련주로 이제 유명해진 종목이죠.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바닥에서 진짜로 급격한 상승이 연출됐습니다. 보시면은 400원에서 2560원까지 상승이 강력하게 연출됐는데, 현재 보시면 주가가 급등을 하고 나서 눌림이 강력하게 연출됐죠. 그런데 이 자리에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현재 위치에서 세력들이 나갈 이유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1912원에 자리 잡기 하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자, 정확하게 11선 위치에서 다시 한번 더 지지를 받고 올라갈 준비하고 있다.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엊그저께 이제 위 아래로 물량을 털고 나서 개미 털기를 완벽하게 한 이후에 어제 지수가 흔들릴 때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면서 오늘 한 차례 더 급등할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또한 현재 다시 한번 더 신고가를 갱신하는 그림을 현재 저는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제가 반드시 바라봐야 될 종목이고, 마지막 top 1으로는 제가 현재 어떤 종목 바라보고 있습니까? top 1으로는 제가 현재 코나아이라는 종목, 즉 이재명 관련주를 하나 더 들고 왔는데요. 이 종목을 좀 유의 깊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애초에 고점을 찍고 눌림이 나왔을 때 보시면요, 원래 이 구간에서 조정폭이 길어야 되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하지만 현재 윤석열 대통령 파면 때문에 이 세력들의 일정이 앞당겨졌단 말이에요. 그와 동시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순식간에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45,600원까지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바닥에서 사실상 아직까지는 4배 가까이 오른 거 맞는데, 우리가 오리엔탈 정공이나 오리엔트 바이오나 이재명 관련주들, 우리 동전주들 비해서는 사실상 크게 오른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은 우리가 반드시 다시 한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순식간에 신고가를 갱신하고 나서 날아가고 있는 종목이죠, 여러분들. 현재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소통방에서도 나가면서 여러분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제가 소통방을 잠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이렇게 제가 한번 운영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현재 방 안에 벌써 1172분과 제가 함께 하고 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중장기 종목들 받아가셔서 수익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3248-4980으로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소통방 링크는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설명란 있죠. 설명란 안에 보시면요, 소통방 링크가 실제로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 요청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3248-4980으로 내 입장 그리고 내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는 여러분들, 현재 제가 이재명 관련주나 아니면은 이렇게 인물에 관한 정치 테마주들 한 번 더 설명드렸었는데, 일단 우리가 이 베스트 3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등록하시고, 제가 여러분께 이 소통방 안에서 다시 한 번 더 매수 사인 나갈 때 빠르게 매집하는 그림을 잡아가시면 됩니다. 현재 어제 나스닥 증시가 굉장히 많이 흔들렸죠. 보시면은 위아래로 흔들리는 장면들이 나왔었는데, 그 이유가 현재 관세 유예에 대한 이런 찌라시가 나왔습니다. 찌라시가. 그러니까 여기 관세 유예가 뭐가 있냐면은 중국 빼고는 90일 동안은 유예를 하겠다 라는 찌라시 기사가 나와주면서 어제 미증시가 갑작스럽게 7% 가까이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일단 오늘 같은 날 아직까지는 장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한 번 더 살펴봐야겠지만은, 저는 제 생각에 뭐냐면요, 이제 증시가 좀 많이 과매도 구간으로 좀 급락이 나왔긴 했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과매도 구간으로 급락이 나온 부분 우리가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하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V자 형태 나가자면서 갭을 메꾸고 추가적인 상승이 저는 연출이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포인트들을 저는 한 번 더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지수가 좋아지면은 이렇게 정치 테마주들의 힘이 죽어가나요? 라는 질문 줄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60일밖에 이제 남지 않았습니다. 60일도 안 남았죠, 여러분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저 세력사냥꾼 제이스가 픽한 종목들은요, 지수가 반등이 나온다면은 더 강한 힘을 받고 매수세가 쏠리면서 어마무시한 급등이 연출될 겁니다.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였던 애니능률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 과거에 어떤 식으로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 자, 애니능률이 이제 대장주로 올라가 주면서 보시면 거의 20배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15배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네, 이런 종목들이 존재합니다. 실제로 나오고 있고요. 애니능률 이런 식으로 올라갔고, 현재 저는 코나아이나, 네, 코나아이가 저는 사실상 현재 베스트 1이라고 좀 바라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들.
네, 충분히 저는 이 종목이 10만원도 넘어갈 수 있겠다 라는 포인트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 급하게 올라가는 감이 있지만 여러분들 그렇다 하더라도 절대로 놓쳐서 안 되는 종목이다 라는 거를 설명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 이유는 과거에 제가 여러분들께 애니능률이라는 차트를 한번 더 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애니능률이 과거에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네, 바닥자리에서도 어마무시한 흔들기가 나왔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흔들고 흔들고 그 다음에 순식간에 급등, 눌림, 급등이 강하게 연출됐더라. 자, 그러면은 코나아이 역시 현재 보시면은 급등 이후에 급락하고 올리는 횡보를 내년까지 하려고 했었던 종목이에요. 코나아이라는 종목이. 그러니까 잠들고 있었던 사자를 깨워버림으로써 현재 갑작스럽게 급등 나오는 부분이 있지만요. 현재 이래서 반드시 눌림목이 연출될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그 눌림목 절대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아갈 겁니다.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이 눌림목을 반드시 잡아가도록 할 거고요. 현재 많은 분들이 정치 테마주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대장주만 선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부대장을 매매한다 가정해 볼게요. 이재명 관련주 중에 보시면 여러분들 오리엔탈 정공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종목 보시면은 얘가 사실상 부대장이죠. 부대장이기 때문에 급락이 연출되더라. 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우리가 패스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인물들에 대한 관련주 잡아간 다음에 우리가 바라볼 거 뭐냐면 여러분들 정책주들. 네, 저희는 정책주들 역시 추가적으로 잡아갈 겁니다. 이 정책주 같은 경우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아직까지도 오르지 않은 종목들이 있겠죠, 여러분들. 그 종목을 제가 영상 끝부분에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초집중하면서 끝까지 봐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아직 내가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현재 지금 댓글에다가 현재 제 영상 만족하고 계신 분들은요, 만족이라고 댓글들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오리엔탈 정공이나 이렇게 인물들 관련주를 살펴봤고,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건 뭐다? 추가적으로 이제 정치 테마주, 즉 정책 관련주들이라 볼 수 있는데, 그 종목들은 우리가 지금 당장에 매매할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말씀드리지 않은 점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우리가 어쨌든 간에 코나아이라는 종목들 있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좀 매매를 하면서 저희가 수익 타점 잡아갈 수 있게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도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자, 어쨌든 이런 내용들은요, 제가 이렇게 소통방 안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3248-4980으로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소통방 안에서 말씀을 드리니까요, 유튜브 설명란 안에 나와 있는 소통방 링크를요, 클릭하시고 입장 신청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대박 종목을 하나 준비했다 설명드렸죠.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바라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 다 같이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우리 초대박 종목 어떤 건지요, 같이 한번 바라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1파동 자리에서 720%의 상승이 연출이 됐었는데요. 이번에 주가가 다시 한번 더 눌리면서 현재 상승 2파동이 대기 중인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여기다가 제가 테슬라 관련 한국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현재 이재명까지 묻은 종목이므로 사실상 저희가 정치 테마주로 봐도 무방한 종목인데요. 현재 최근까지도 아직 급등이 나오지 않은 만큼 저희가 반드시 물량을 잡아가서 미리미리 선점해야지만은 수익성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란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겠죠. 어쨌든 간에 100% 무료기 때문에 받아가신 다음에도 여러분들 매수하신 건요, 전혀 강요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간다면 어떻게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3248-4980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딱 몇 분께 선착순 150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이유는요, 제가 이 저점 자리에서 1000분, 2000분, 3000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한번 밑으로 쭉 빠졌다가 올라 나오는 그림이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분명히 안 된다고 여러분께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받아가서 같이 한번 수익 타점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3248-4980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럼 영상 제가 한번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 그 전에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드리면은 어찌됐건 난 제이스의 소통방 입장 한 번씩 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3248-4980으로 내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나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만 받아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난 제이스한테 입장도 하고 초대박 종목도 받아가면서 이 더블적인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3148-4980으로 입장 그리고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한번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따 다 같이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